안녕하세요. 재획할때 보기 좋은 채널 메보조입니다. 요즘 커뮤니티에서 핫한 주제가 있죠. 바로 자석펫 완화를 두고 고인물과 뉴비들이 싸우고 있는데, 오늘은 이 주제에 대해서 전지적 메린이 시점에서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야기에 앞서 제가 자석펫도 없이 이번 주제를 다루는 건 설득력이 없을 것 같아서 거품 잔뜩 낀 가격으로 한 마리 입양해 왔습니다. 먼저 이 논란이 생긴 이유를 알아봐야겠죠. 사건은 칠월 십구일 챌린저스 서버가 열린 지 정확히 한 달이 지난 시점부터 무슨 백 일 후에 죽는 악어마냥 고작 유통기한 삼십 일짜리 줘놓고 죽으면 경매장에서 새로 입양할 친구를 구하라고 하는데 턱없이 비싼 가격을 보고 완화해달라고 불만을 토로하는 모습을 본 기존 유저들이 메린이들을 보고 불쾌감을 느끼면서 시작됩니다. 칠월 이십이일 시세로 자석펫은 엄거래 기준 이십팔만 원, 메소마켓 기준 삼십칠만 원짜리 아이템인데 기존 메이플 유저들 입장에서는 자석펫을 이십팔만 원? 어차피 사냥하다 보면 회수되고 이제 신창섭의 은혜로 한 마리만 사도 돌려서 쓸 수 있게 완화해줬는데 무슨 완화를 또 해달라는 거임? 애초에 자석펫은 필수가 아니고 편의성인데다가 피방 잠수 태우면 삼십 일 더 쓸 수 있고 지난 삼십 일 동안 조각 팔고 결정석 팔고 매일 메소 제한 차곡차곡 쌓았으면 자석펫 샀을 텐데 너 로브버그지? 너 리흉작이지? 이게 커뮤니티 주류 의견인데 사실은 이것도 어느 정도 맞는 말이긴 합니다. 지난 삼십 일 동안 메소 한 톨도 안 썼으면 이론상 가능은 하죠. 피방 안 간 것도 메린이의 선택이죠. 하지만 여기서 잘못된 건 메이플에서 자석펫은 더 이상 선택의 영역이 아니라는 겁니다. 사냥은 메이플에서 플레이 타임의 대부분을 차지하는 가장 메인 컨텐츠이자 메이플의 아이덴티티라고 볼 수 있는데, 이게 아케인 리버 시절처럼 사냥터가 비교적 깔끔한 지형이었으면 일반 펫으로도 충분히 메소를 챙길 수 있었을 텐데 그란디스 이후로 사냥터가 층층이 나뉘고 게임사가 의도적으로 맵을 불쾌하게 제작해서 자석펫 매출을 뽑아내도록 유도했는데 이미 대부분의 메린이가 오디움 내지 도원경까지 올라간 상태에서 자석펫 없이 그란디스 사냥을 한다면 이제 메소도 못 줍는데 마리수까지 놓치게 되고 그거 주워보겠다고 몸 비트는 순간 이른바 불쾌한 경험이 시작된다는 겁니다. 이건 더 이상 자석펫을 사냐 안 사냐가 아닌 게임 자체를 접냐 안 접냐로 보는 게 맞습니다. 우리가 게임을 하는 이유는 어디까지나 재미를 위해서지 이백만 지르고 넷플릭스 유튜브 보면서 앉아서 편하게 돈 벌기 위해서가 아니죠. 아니 그럼 이십팔만 원 낸 사람들은 호구냐? 돈 쓴 사람 대우를 해주는 건 당연하지. 돈 없으면 꺼져라. 네, 돈 쓰면 대우해줘야 하는 게 당연하죠. 하지만 그걸 필수 인권을 인질 잡아서 장사하는 게 잘못되었다는 겁니다. 이건 조금 너무한 말일 수도 있는데 이번 논란이 이렇게 커진 데는 기존 고인물 유저의 영향이 큰 것도 사실입니다. 기존 유저들 입장에선 나는 칠 대 디렉터 시절의 불합리함을 다 견디고 올라왔는데 만약 자석펫이 완화되면 유입들만 좋은 거고 내 자석펫의 실질적 가치가 떨어져서 손해를 보게 되잖아. 물론 모든 완화는 기존 유저들의 피와 살로 만들어지는 것이기 때문에 매우 민감한 상황이 맞지만 솔직히 우리가 유월 십구일 첼서 오픈 첫날 여로에서 몹 한 마리 잡는 퀘스트 할 때 자리가 없어서 화나긴 했지만 내심 뭉클해지고 좋았잖아요.
엠엠오알피지는 어디까지나 사람이 많고 시끄러워야 나도 이 게임에 더 재미를 느낄 수 있고 내 캐릭터에 애정을 갖게 된다고 생각합니다. 이런 식으로 유저들끼리 알아서 갈라치기 해주면 게임사는 멀리서 팝콘이나 뜯으면 되고 커뮤니티 안과 밖으로 서로 싸우고 혐오만 하다가 게임의 흥미가 식어버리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뭐 어떡하자고 대안이 있으니까 그렇게 말하는 거지? 네, 사실 오늘 영상의 핵심 내용이 이건데 총 세 가지 해결 방안을 준비해봤습니다. 일단 메린이가 이십팔만 원의 자석펫을 사기 꺼려하는 이유는 그냥 단순히 비싸서 는 아닙니다. 메린이들도 어차피 메이플 할 거면 자석펫 꼭 사야 하는 거 알고 있고 빨리 사면 살수록 이득 보는 것도 알고 있습니다. 근데 문제는 고작 메이플 한 달밖에 안 한 뉴비가 당장 내일 재미없어서 게임 접을지도 모르는데 장비템처럼 회수도 안되고 spec up도 안되는 이십팔만 원이라는 거금을 고작 사냥터 인권을 얻기 위해 쓴다? 여기서 핀트가 나간 겁니다. 원인을 알았으니 해결책도 간단하죠. 바로 챌린저스 패스에 기간제 자석펫을 끼워 파는 겁니다. 물론 여기에 만원 정도 피를 붙여서 어차피 챌린저스 서버가 끝나고도 접지 않을 메린이들은 본섭 가서도 자석펫을 구매해서 메이플 꾸준히 할 겁니다. 첼섭이 끝나도록 메이플에 별 흥미를 못 느낀 메린이도 어차피 얼마 안 썼으니까 쿨하게 떠날 수 있는 거고요. 두 번째는 시세의 반값 정도로 넥슨 캐시로만 구매 가능한 보급형 자석펫을 출시하는 겁니다. 단 월드 내 이동 불가, 펫 무기 착용 불가인 상태로. 이렇게 했을 때 장점이 가장 큰 문제인 기존 자석펫들의 가치가 훼손당하지 않는 겁니다. 고스펙 형님들은 어차피 삼성펫 할 거고 기존 자석펫 오너들은 월드 내 이동이라는 메리트를 가지고 있고 메린이들은 낮은 진입장벽으로 자석펫을 이용할 수 있는 겁니다. 세 번째는 일반 펫에 자석 기능을 다는 겁니다. 자석 기능이라고 해서 뭐 대단한 건 아니고 그냥 코앞에 있는 메소를 이 악물고 안 먹겠다고 무빙 치는 것만 막아달라는 거죠. 최소한 이것만 해도 사냥에서 불쾌한 경험은 크게 줄어들 겁니다. 네, 이렇게 해서 자석펫 논란에 대해서 모두 다루어 봤습니다. 자석펫은 단순히 없으면 꼽고 있으면 좋다를 넘어서 음식점으로 비유하자면 짬뽕 먹는데 숟가락만 준 꼴입니다. 숟가락만 있어도 국물 먹는 데는 아무런 지장이 없는데 면 건져 먹을 때는 먹기도 불편하고 질질 흘려대서 불쾌한 경험이 누적된다는 거죠. 이미 떠나버린 유저들을 잡을 수는 없겠지만 부디 다음 챌린저스 서버에서는 이런 문제점들이 조금이나마 개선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영상 여기까지고 다음에도 선생님 알고리즘에 나올 수 있게 구독 눌러주시고 다른 사람들 알고리즘에도 나올 수 있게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메이플에 관련된 주제라면 아무거나 다 만드니까 다뤄줬으면 하는 주제는 댓글에 적어주시면 감사히 도움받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재획할때 보기 좋은 채널 메보조였습니다.